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밥은, 밥은, <laughs> 밥은 드셨나요?
<laughs> 먹었을 리가 있겠습니까? <laughs>
저는 콤부차에 레몬 타가지고 뭐, 마시고 있었어요.
콤부차를 정말 잘 드시는군요.
싸서? <laughs> 콤부차가 싸요.
어, 콤부차 말곤 안 드시는 건가요?
아마도 이따가 브런치를 먹을 수도 안 먹을 수도 있어서 그냥 가- 가만히 있- 있어요.
꼭 드시길 바랍니다.
아, 진짜? 정말 잠이 덜 깨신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
일부 대학생들의 시험 유무에 따른 카페인 섭취와 식이장애 분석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?
네, 저는 삼 점 줬습니다.
재미를. 오, 네, 왜죠?
생각보다 높죠?
네.
왜냐면 <laughs> 솔직히 막 잘 쓴 논문이라고는 생각 안 했는데 재미를 따지자면 좀 삼 점이었는데 일단 석사 학위를 위한 끼워 맞추기에서 대학원생의 눈물이 느껴져가지고 <laughs> 웃겼고요. 처음에 딱 서론 쭉 읽을 때 고카페인 에너지 음료 중독이 우울증을 유발한다 그래서 어? 그러면 내가 시험 기간 동안 우울했던 건 과연 고카페인 에너지 음료 때문인 건가? 라는 약간 공감을 불러일으켰는데 갑자기 어? 근데 시험 기간이 아니었을 땐 그렇게 <laughs> 우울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딱 논문을 읽기 시작했고요. 여태까지 카페인과 어, 대학생이 연관된 논문들을 막 찾아보면서 그 중에서 식이장애에 관한 거는 없었다 하고 연구를 시작하는데 왜 뜬금없이 식이장애였을까라는 생각을 딱 들면서 여기서 눈물이 찔끔 났고요. 아, 졸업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고민을 했을까?
본인의 이야기일 수도 있어.
아, 그 좀 좋았던 부분은 설문조사를 만드는데 처음에 서른 명 적혀있길래 에이, 서른 명 너무 적잖아 했는데 알고 보니 서른 명은 테스트였고 오백 부를 만들기 <laughs> 위한 실험이었다는 것을 알고 또 슬퍼서 재미 점수를 <laughs> 올려줬고요.
<laughs>
식이장애 부분에서 막 고카페인 음료를 먹어서 시험 기간에 뭐 과식을 한다, 뭐 이런 걸 적어놨는데 저는 생각해보니까 매운 음식을 엄청 많이 먹었던 것 같아서 이것도 연관이 있을까 하는 의문이 좀 들어서 재밌었어요.
음,
그리고 체질량 지수를 보통이 너무 많아가지고 <laughs> 두 분류로 재분류한 것도 너무 웃었고
맞아.
그 비시험 기간에 식비를 많이 쓰는 애들이 체질량 지수가 높다. 그리고 모든 결과에서 높은 애들이 다 식비를 많이 쓰거나 체질량 지수가 높은 거예요. 식비를 많이 쓰며 많이 먹으니까 상대적으로 비만이 많지 않을까요? 이거 보니까 뭐 본인도 연구하면서 끼워 맞춘 게 느껴져가지고 막 한계가 있다고 잔뜩 적어놓고 또 고찰에 다른 논문들 인용도 잔뜩 달아놓은 거 보니까 진짜 너무 눈물이 나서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. 저는 이상입니다.
음, 재미 점수인가요? 동정 점수인가요?
<laughs> 동정 점수요.
어, 잘 들었고요. 저는 재미 점수 일 점을 줬어요.
네.
그냥, 그냥 저냥 무난한 논문이었고, 재밌진 않았어요.
허, 냉철해.
그래서, 아니, 평가인데, 평가인데. 사십만 원 생활비군에서 고카페인 섭취량이랑 커피 전문점 섭취량이 높은 건 비싸기 때문이 <laughs> 아닌가. 이 레드불 같은 것만 해도 하나에 이천오백 원, 삼천 원 하잖아요.
네.
그 네 번 먹으면 만 원인데. <laughs> 그러면 퍼센테이지로 따졌을 때, 어, 하나, 하나 먹으면 이게 몇 퍼센트야? 전체 예산에. 그리고 다들 어, 부작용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데도 섭취를 한다는 게 좀 씁쓸했고요. 또 과체중 비만군에서 커피 우유를 많이 마시는 걸로 나타나가지고 아니 이게 이제 닭이 먼저냐 계란이 먼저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제가 고삼 때 어, 단 음료를 진짜 핫식스를 진짜 많이 먹어가지고 살이 인생 최고 몸무게를 찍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스트레스 때문에 식이장애가 와서 그런 핫식스가 당이 진짜 많아요.
네네.
설탕, 서- 설탕이 한 삼십 그램 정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과체중이 되고 이게 또 그 과체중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악순환이 된다고 개인적인 생각이 들었어요.
음. 그쵸. 뭐, 진짜 딱 닭이 먼저냐, 달걀이 먼저냐, 그건 것 같아요.
그리고 네, 맞아요. 그 그래서 제, 제 생각엔 환경이 먼저다. <laughs>
음.
그리고 아까 번님이 말씀하셔서 갑자기 생각이 든 건데 커피, 카페인 섭취군이랑 비섭취군의 어, 시험 결과에 대한 비교 논문도 있는지 갑자기 궁금해졌어요.
음.
애초에 카페인을 섭취하는 게 시험을 잘 치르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기 위해서일 텐데 이게 진짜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.
아, 네네.
뭐 제가 알기로는 운동에 대한 논문이 있는 걸로 알거든요. 시험 기간에 운동을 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.
음.
근데 카페인 섭취군이랑 비섭취군에 대한 논문이 있는지는 제가 아직 잘 모르겠어요.
어, 그, 어디 갔지? 성, 서론에 뭔가 잔뜩 적어놨는데 뒤져보면 하나쯤이 있지 않을까요?
음, 딱히 성적에 대한 거는 없, 없는 것 같아요.
아, 다 뭔가 뜯어져 있는 느낌.
맞아요. 그래서 제 질문은 어, 평소에 커피를 자주 드시는지,
저는 공대 다닐 땐 진짜 정말 많이 먹었었는데 요즘엔 어쩌다 한 잔씩 먹는 것 같습니다.
하루에 얼마 정도 드셨나요, 당시?
그 당시에 그 맥스였나? 캔커피 있잖아요.
맥스, 맥스?
그거 한, 그거 한 세네 개는 먹은 것 같은데.
네. 아, 네네네.
조지아 맥스? 근데 얘가 카페인이 얼마 들었지? 엄청 고카페인이었을걸요?
천, 천 정도로 알고 있는데, 제가.
네, 진짜 굉장히 많이 먹었습니다.
음, 그리고 카페인 어떤 종류 음식을 드시나요? 에너지 음료 아니면 커피?
커피인데 요새 가끔가다 회사에 아니 카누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라고 찬물에도 잘 녹는 커피를 내서 직원들이랑 궁금해서 그걸 사봤는데 괜찮더라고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이거 그냥 어쩌다 한 번씩 먹는 것 같아요.
음, 식이 장애와 상관관계가 있는 고카페인 섭취량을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
어, 나 알아도 마시기 때문에 줄일 수 있을까요?
아, 이게 참
보통 그게 고카페인이라는 걸 인지하고 먹잖아요.
그렇네요. 문제가 상당히 심각해 <laughs> 보이네요. 그렇게 말씀하시니까.
냅다 돌려.
오,
어, 엠비티아이 나왔어. 설렌다.
아, 고- 고생하셨습니다.
십 분.